하늘이 똥 쌌어요? 소리가 어쩐지 꾸르륵 꾸르륵 했는데. 잠깐, 이모 어떡하지? 엄마 교회 갔는데. 응? 이모가 갈아줘야 되겠지? 해볼게. 한번 도전해볼게. 일단은 우리 밑에 내려가자. 아직도 싸는 것 같은데? <laughs> 이모 어떻게 하느라? 어? 이모가 <laughs> 똥기저귀도 <laughs> 도전해봐야 되겠네? 응? <laughs> 시원해? 다 했어? 다 했어요? 이동합시다. 어우, 냄새. 온갖 싸고 기분 좋으신 하늘입니다. 에? 이모 금방 갈아줄게. 기다려봐. 하늘이 방금 밥말을 먹었는데, 분유를 100ml를 먹었는데, 갑자기 이래가지고 <laughs> 보니까 갑자기 트름인가 했는데 눕혔더니 갑자기 꾸르륵 부르륵 해갖고, 어? 어우, 냄새가 지금 엄청나요. 진짜 어떡하지? 아이고! <laughs> 이모. 잠깐만, 하늘이 기분 좋아요? 얼굴 하지 말고. 이모 금방 닦아줄게요. 닦고 만나요. 안녕.